네, 대표님, 요 포장 위치를 조금 설명해 주시죠.
위치가 저 상천리 저 일공팔일 번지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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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저 이름은 신상근.
예.
그렇죠.
대표님, 그 원래 어, 황금농법 사용하셨는데 조금 달라진 점이 있습니까?
어, 그, 그러고 나서 많이 달라졌지. 이렇게 전자는 작년, 재작년 쭉 봐서는 이렇게 감이 이래 고르고, 고르게 안 됐고, 또 이렇게 하면 영 잘고, 이래, 이래, 이래 강이 나고 이런 건 없고, 여기 전부 다 점이 뭐, 내가 그 약을 잘 못 치니까 점이 있고 이랬는데, 올해는 뭔가가 전부 깨끗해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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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.
깨끗하고 감도 커, 많이 크고, 아주 그지 익을 때가 아주 그지 멀었는데, 익으면서 또, 또 커져끼고 이렇게 돼.
예, 그러니까 일단, 예. 예, 그러니까 우선 그 감 크기 자체가 고르게 컸다는 말씀이다, 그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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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리 컸지.
예, 그러고 평소 이제 매년 작황보다도 현재 작황이 훨씬 좋다.
예. 예.
지금 시기로 봐서.
영 좋지.
예.
잎을 보더라도 뭐, 잎이 강이 나고, 강이 나 두껍고, 병기 하나 없고, 이런 게 그런가, 감이 뭐, 뭐, 작년, 재작년 때는 영 감이 뭐, 영 틀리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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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, 잎이 두껍고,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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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잎도 커지고 두꺼워졌고. 예. 그러다 보니 이제 전체적인 수세도 좋아졌다, 그지?
예, 좋아지고, 예.
아, 그렇게. 지금 대표님 되게 만족하시겠네, 그럼요.
어, 그래, 예.
<laughs> 오늘 뭐 풍요, 풍요 농사다, 그지?
만족합니다. 예.
예, 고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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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